작년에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면서 한국 교회 안에 상당히 심각한 신학적인 질문이 생겼습니다. 그 아이들이 죽어갈 때에, 그 배가 침몰할 때에 하나님 당신께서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비극이 일어나도록 하십니까? 우리 장신대에서도 대자보가 하나 붙었어요. 어떤 학생께서 그 세월호 참사를 얘기를 하면서 그 아이들이 죽어갈 때에 하나님 당신께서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런데 이 질문은 수많은 성도들이 제기하는 질문입니다. 갑자기 건강이 나빠져서 암과 투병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은, 또 사업에 갑자기 어려움이 온다든지 생각지 않았던 어떤 재난이 닥치게 된다든지, 이제 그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제게 이런 일을 주실 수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은 신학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신정론에 관한 질문입니다. 그 신정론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신이 정의롭다, 신이 바르다 그런 말인데, 이게 하나님께서 바르시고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신데 어떻게 이런 악이 이 땅에 창궐하고 악한 자들의 승리가 있고 어떻게 이렇게 수많은 고난과 슬픔이 있느냐. 이런 신정론의 질문에 20세기의 하이라이트는 아우슈비츠의 비극이에요. 아우슈비츠의 비극은 뭐냐 하면은 히틀러가 600만 유태인을 학살을 했는데 가장 많이 학살한 곳이 그 아우슈비츠란 곳이에요. 지금 폴란드 땅에 있는데 유태인 600만이 학살을 당할 때에 하나님 당신께서는 도대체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 가운데는 죄 없는 사람들, 아이들도 엄청나게 많은데 왜 하나님 당신은 이런 일을 일으키셨습니까?
이 신정론에 관한 이 질문은 대단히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그래서 긴 세월 동안 신학자들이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고토하고 연구하고, 오늘 이 신정론에 관한 바로 이 질문에 관한 문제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자유로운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다. 이 사실은 엄청난 사실이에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은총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자유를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셨는데 인간이 그 자유를 오용을 해서 타락하고 범죄하고 하나님께 반역하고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어마어마한 악의 세계를 인간이 만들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르고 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이거는 놀랍고도 놀라운 은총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자유를 안 주려고 그럽니다. 정치적으로 남의 나라를 지배하는 식민지도 다른 나라를 억압하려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남녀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하는데 결혼하자마자 서로 자유를 안 주려고 그래요. 남편은 아내를 구속하려고 하고 아내는 남편을 구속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유를 안 주고 싶어 해요. 그 자유를 안 주려고 하는 이유는 그 자유가 오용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자유가 오용될 것을 아시면서 그 자유를 부여함으로 말미암아 어마어마한 정말 참혹한 비극이 일어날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면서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고 반역하고 참혹한 악을 만들면은 결과는 뭡니까? 인간을 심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모든 사람들을 다 지옥에 쓸어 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인간에게 자유를 부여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창조했다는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일 것을 각오하시고 인간에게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이 인간의 창조, 인간에게 주어져 있는 이 자유는 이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고통이 전제되어 있는 창조예요. 하나님의 고통, 성자의 죽음이 전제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그 결단을 하시고 그 엄청난 고통을 당신이 담당하실 것을 작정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이 신정론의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구원의 역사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역사, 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이 어마어마한 이 역사가 천지 창조 때부터 이미 계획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만 자유를 주신 게 아닙니다. 모든 피조물이 자유를 가지고 있어요. 영적인 존재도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천사의 타락이라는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 자연도 자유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나무 하나 똑같은 게 없습니다. 전부 다 자유롭게 자랍니다. 이 원자의 세계, 전자의 세계까지 다 들어가 보면은 이 원자가 전자가 이 결합하는 것도 다 제멋대로 결합을 해요. 그런데 이런 자유의 자연, 이 자유의 세계가 참 아름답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에 자유를 주셨는가? 그 이유는 우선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자유의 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정말 어마어마한 자유의 신입니다. 그리고 이 자유의 세계가 아름다워요. 이 자연이 만드는 그 아름다움, 또 인간이 자유로운 인간이 만들어 나가는 그 아름다움, 하나님께서는 그 자유로운 인간과 자유로운 피조물이 만들어 나가는 그 아름다운 세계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 사랑하시기를 원하셨어요. 이 로봇을 만들면 쉽습니다. 로봇은 죄를 안 짓지요. 다 만들어 놓은 대로 그대로 움직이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로봇을 원하신 게 아니에요. 자유로운 인간이 마음으로부터 하나님 사랑하시기를 원한 거예요. 인간이 마음에서부터 이웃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 성경의 가슴에 새긴 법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율법, 이 외부적으로 억압하는 그 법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부터, 내 가슴에서부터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고맙게 여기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하고, 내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입니다. 이 가슴에 새긴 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히틀러가 600만 유태인을 학살할 때에 누가 600만 유태인을 학살했느냐? 하나님께서 하셨느냐? 아니에요. 악한 자들이 했지. 그리고 그 뒤에는 살인의 영 마귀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세계 역사를 단순하게 생각을 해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그냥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시켜버리는, 이렇게 되면은 이 세상의 모든 악의 근원이 하나님이 돼버려요. 하나님이 그 600만 유태인을 학살하셨겠어요? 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체는 하나님이시지만은 또 다른 주체들이 있어요. 자유로운 인간이 또 하나의 주체고, 이 자연이 또 하나의 주체고, 그리고 바로 마귀가 또 하나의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우리 성경을, 특별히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은 이 마귀의 활동이 심각해, 보통 심각해 아닙니다. 세상의 권세와 통치자를 장악하고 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이 악 속에 이 히틀러가 일으킨 600만을 죽이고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켜서 5700만이 죽어가는 그 역사 뒤에 뭐가 있느냐? 살인의 영인 마귀가 있지요. 저는 윌슨 대통령께서 민족 자결주의를 외칠 때에 그 속에 성령의 음성이 들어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식민지 그리고 노예무역, 누가 그걸 만들었느냐? 악한 자들이 만들었지. 그리고 그 뒤에는 마귀가 있는 거예요. 탐욕의 인간들이, 탐욕의 국가들이 그 엄청난 악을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은 고통받는 그 사람들과 함께 계세요. 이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사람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이 결정적으로 계시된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윌슨과 같은 성령의 인물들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거요. 킹 목사님께서 I have a dream, 나에게는 하나의 꿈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연설을 할 때에 그 연설 속에도 성령의 음성이 들어있었다 생각합니다. 저 조지아의 붉은 언덕 위에 옛 노예의 자손들과 노예주의자들의 자손들이 형제적 사랑으로 식탁을 함께하는 꿈입니다. 저 앨라배마의 흑인 아이들이 백인 아이들과 함께 손을 잡고 길을 걸을 수 있는 그날이 오는 것이 내가 꿈꾸는 세계입니다. 이 킹 목사님의 이 연설 속에 성령의 음성이 들어있어요. 누가 킹 목사님을 죽였느냐? 악한 자들이 죽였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킹 목사님의 그 삶과 역사 속에 함께 하셔서 어마어마한 새 역사를 만든 것입니다. 사실 킹 목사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미국의 역사가 바뀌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이 킹 목사님의 날을 만들었잖아요. 그 미국은 뭐 성탄절, 추수감사절 이런 것이 그 국가 기념일인데 이 킹 목사님의 날이 만들어졌어요. 이게 엄청난 일입니다. 이 킹 목사님은 어릴 때에 그 상처가 있어요. 그 좋아했던 흑인 가수가 하나 있었는데 베시 스미스라는 흑인 가수의 노래를 킹 목사님께서 좋아하셨어요. 이 베시 스미스라는 이 흑인 가수는 사상성 있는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이런 노래입니다. 링컨이 미시시피의 노래를 듣고 뉴올리언즈로 내려왔을 때에 내 마음은 저 강물처럼 흘렀도다. 링컨이 누굽니까? 흑노 해방의 위대한 역사를 남기신 분이시잖아요. 이 미시시피 강가에서 고통하는 흑인을 생각해서 뉴올리언즈로 내려왔을 때에 뉴올리언즈란 도시가 어떤 도시입니까? 흑인의 한이 사무친 도시잖아요. 흑인 노예 시장이 그렇게 널리 퍼졌던 곳이 이 뉴올리언즈란 도시예요. 흑인들이 꼭 소나 말처럼 이 발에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이 팔려지기 위해 가지고 이 시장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나 말을 시장에 내놓고 이렇게 팔잖아요. 똑같이 흑인들이 시장에 나와가지고 그 소나 말처럼 팔려나가는 거예요.
링컨이 미시시피 강가에서 고통하는 이 흑인들을 생각해서 뉴올리언즈까지 내려왔을 때에 내 마음은 저 미시시피 강물처럼 기뻐서 흘러도다, 그 노래를 불렀던 이 베시 스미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어가고 있었어요. 빨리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총각이 급한데 병원에 갔는데 안 받아준 거예요. 백인들의 병원이지 흑인들의 병원이 아니에요. 그 다음 병원에 갔는데도 또 안 받아주는 것입니다. 그냥 간절히 그냥 애원하고 애원했는데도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 병원에 갔는데도 또 안 받아주는 것입니다. 결국 베시 스미스는 그렇게 죽었어요. 이 베시 스미스가 죽은 날 밤에 킹 목사님의 아버지가 밤늦게 집에 들어오셨어요. 킹 목사님의 아버지도 목사님이시잖아요. 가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 베시 스미스의 죽음을 말씀하시면서 그냥 통곡을 하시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킹 목사님은 어렸지만은 그때의 아픔을 잊을 수가 없어요. I have a dream. 나에게는 하나의 꿈이 있습니다. 저 조지아의 붉은 언덕 위에 옛 노예의 자손들과 노예주의자들의 자손들이 형제적 사랑으로 식탁을 함께하는 것이 내가 꿈꾸는 세계입니다. 저 앨라배마의 흑인 아이들이 백인 아이들과 함께 손을 잡고 길을 걸을 수 있는 그날이 오는 것이 내가 꿈꾸는 세계입니다. 이게 어찌 킹 목사님 한 분만의 꿈이겠습니까? 성령께서 원하시는 세계지요. 하나님께서는 킹 목사님과 함께 하셨고 마침내 미국의 역사를 바꾸는 어마어마한 일을 하셨어요. 지금도 하나님은 윌슨과 같은 킹 목사님과 같은 성령의 일꾼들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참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창세기 50장 20절에 보면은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참, 이 형들이 악한 일을 했지요. 누가 요셉에게 그런 어려운 세월을 견디도록 만들었는가? 이 형들이 그렇게 한 거지. 죽이려고 하다가 애굽의 종으로 팔아먹었잖아요.
이 형들이 악한 일을 했지. 보디발의 아내가 또 악한 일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옥에도 쳐넣었지. 그런데 여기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잖아요. 그리고 마침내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이게 위대한 구원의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나는 이 위대한 역사가 바로 그런 거예요. 인간은 악을 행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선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만백선의 생명을 구원하는 어마어마한 구원의 역사를 하신다 그 말이에요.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은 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에도 보면은 모든 것이 다 잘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런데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쓰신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까? 환난과 고난을 많이 겪잖아요. 그런데 그 환난과 고난이 어마어마한 역사를 만드는 그 결정적인 계기예요. 이 사도 바울이 어마어마한 선교 역사를 만들어내잖아요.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정말 엄청난 선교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데 그 환난과 고통을 뚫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이 나타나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좋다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한테 이런 은혜가 오느냐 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 세상의 고통과 박해와 질병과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느냐 하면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의 구원자를 만나서 다시 살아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에게 이런 은혜가 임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 은혜가 임하여. 이 어마어마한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과 관련되어 있어요. 로마서 8장 37절에 보면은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참 이게 대단한 말이에요. 환난도 있고 곤고도 있고 박해도 있고 기근도 있고 적신도 있고 위험도 있고 칼도 있고. 그런데 이거 하나하나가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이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넉넉히 이기셔서 하나님의 큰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한경직 목사님께서 미국에서 공부를 하시다가 이제 폐병이 드시잖아요. 그 당시에 폐병이 들면 이게 죽는 것인데 거의 뭐 압도적인 다수의 분들이 돌아가시는 거니까 이게 죽음 앞에 서신 거예요. 알버커키에 이제 요양원에 가시게 됐는데 누가 한경직 목사님에게 이 폐병을 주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경직 목사님에게 이 폐병을 줬겠어요? 아니에요. 악한 자가 했지 마귀가 한 거예요. 한경직 목사님께서 미국에서 공부하시느라고 뭘 제대로 먹었겠어요? 한국에서 간 유학생이, 그 불쌍한 유학생이 먹지도 못하고 또 처음에 가서 영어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밤에 잠도 못 주무시고 그렇게 그렇게 힘겹게 힘겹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몸이 얼마나 약해졌겠어요. 그러니까 이 마귀가 그 사이를 틈타가지고 이 한경직을 죽이기 위해서 지금 폐병을 준 거지. 이 한경직 목사님이 죽음 앞에 서게 된 거예요. 이 알버커키의 그 요양원 앞에는 그 샌디아 산맥, 샌디아 산이 거기 있는데 한경직 목사님께서 그 샌디아 산을 보면서 늘 암송했던 성경 구절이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저는 늘 이 한경직 목사님을 연구하면서 참 정말 힘들었던 바로 이 순간이 영락교회, 위대한 영락교회가 시작되는 순간이다. 저는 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위대한 영락교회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구나. 여러분, 영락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북에서 내려온 사람들의 교회잖아요. 캄캄한 땅, 어둠의 땅, 절망의 땅, 이 차가운 땅.
이 땅에서 맨주먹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 피난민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 절망을 느끼고 하루에도 몇 번씩 죽고 싶을 것입니다. 그 어둠과 절망의 땅에서 살아가는 그 피난민들을 인도해 가야 되는 영혼의 목자가 과연 어떤 분이어야지 그분들을 인도해 갈 수 있겠어요? 한경직 목사님이 그 알버커키의 요양원에서 죽은 자를 다시 살려내시는 위대한 주님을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를 정말로 살려내시는 우리의 구원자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위대한 영락교회를 만들어냈어요. 저는 영락교회가 생겨난 게 거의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락교회 안에 엄청나게 위대한 인물들이 많아요. 맨주먹으로 내려와서 이 절망의 땅, 죽고 싶은 땅에서 살아갔던 그 사람들 가운데 그렇게 엄청난 인물들이 많이 등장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은 이 기쁨의 놀라운 세계를 확장시켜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계는 마귀가 지배하는 세계요, 어둠의 세계입니다. 절망의 세계요, 캄캄한 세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의 역사가 시작됐어요. 구원의 역사가 시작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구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숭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이 세상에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찬란하게 빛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고통 속에서, 캄캄한 절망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똑똑히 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새 역사를 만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시고 세상의 어둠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의 삶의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동숭교회와 함께 하시고 이 어둠과 마귀가 지배하는 이 캄캄한 역사 속에서 우리 하나님 함께 하셔서 주님의 빛을 드러내는 이 민족을 구원하고 세계를 구원하는 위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